I don't understand. 어디서 누구랑 있니? 라고 하면 물어볼 것 같은데 you say
오, 잘 나온다 여기. 여기 이제
이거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한번 대구 사투리로 해볼게요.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떼샷, 떼샷.
범죄와의 전쟁처럼 입장해봐.
오! 네. 대박. 실제 광산을. 감사합니다.
오! 뭐야? 뭐야?
저희는 지금 은성갱에 들어와 있는데요. 오, 여기 보시면 타 계세요. 근데 탄광 때문에 얼굴이 엄청 까맣게 생기셨거든요. 실제 그 갱도를 약간 다시 만드신 건데, 와, 근데 진짜 디테일이. 근데 여기가 진짜 생각보다 되게 춥네요. 자국에 맞춰주세요. 제가 한번 해볼까요? 그래, 우리 광부랑 사진 찍자. 오케이, 오케이. 오, 멋쟁이신데? 오, 야, 이분 뭐야?
귀엽다.
야, 이거 잘생기셨다.
그냥 제가 한번 저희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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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제가 또 신명나게 한번 타보요. 아!
미끄럼틀 타실 건가요?
저요? 타볼게요.
타도록 하겠습니다. 타야죠.
이거 미끄럽기 때문에 제가 한번 쓱 내려가 볼게요.
오케이.
오, 무서운데? 와! 오!
번개 안 와서 다행이야.
아니, 나 안 내려갔어.